인수분해 이용해서 2차 방정식 푸는 것까지는 했고요. 인수분해가 안 되는 경우도 있거든? 그럴 땐 인수분해 이용하는 방법이 안 되니까 2차 방정식의 해를 못 구하잖아. 그래서 인수분해가 되든 안 되든 쓸 수 있는 방법 지금부터 배울 거예요. 얘는 제곱근을 이용한다고 했는데 제곱근의 성질을 이용하는 거야. 봐봐. 우리 일단은 복습해볼게. 2의 제곱근 구하래. 그럼 우리 2의 제곱근이라는 건 2의 제곱근을 x라고 하면 얘를 제곱했을 때 뭐가 된다는 거야? 2가 된다는 거지. 맞아요? 그러면 우변에 있는 2를 이항해봐. 이항하면 x제곱 마이너스 2는 0. 좌변의 식이 2차식이지? 그러면 2차 방정식이네? 그럼 이걸 풀어서 x를 구하면 그 x는 이 2차 방정식의 해가 되겠죠? 뭐 근이 된다고 해도 되고요. 그러면 이 방정식을 만족하는 x는 2의 제곱근을 구해주면 되잖아. 그래서 우리 어떻게 할 거냐면 제곱근의 성질을 이용해서 이 2차 방정식의 해인 x는 2의 제곱근. 얘들아, 2의 제곱근 뭐야? 뿔마 루트 2라고 해줘야겠지? 양의 제곱근과 음의 제곱근 두 개 갖는 거잖아. 이해돼요? 그러면 0의 제곱근은 얘도 굳이 2차 방정식으로 쓰자면 x제곱이 0 되는 x 찾으면 되죠? 그러면 x가 얼마야? 0. 얘는 중근을 갖는 거지, 얘들아? 맞아? 중복되는 두 개. x 곱하기 x가 0이니까 x는 0, x는 0. 중근이에요. 얘도 하나의 제곱이니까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 된 거야. 마이너스 2의 제곱근은 구할 수 있어? 양수의 제곱근은 2개, 음수의 0의 제곱근은 1개, 음수의 제곱근은 없다고 했지. 돼요? 그래서 얘를 방정식으로 세우면 x제곱은 마이너스 2가 되거든? 이때는 x를 구하면 안 돼. 근이 없다고 해줘야 돼. 그럼 봐봐. 이런 꼴의 2차 방정식의 해를 구할 거예요. 그럼 이 q에 대한 조건이 붙겠지. q. 얘가 양수여도 돼? 되지. 0이어도 돼? 되지. 뭐만 아니면 돼? 음수만 아니면 돼. 그래서 요 우변에 있는 수 q가 0보다 크거나 같다는 조건을 써준 거예요. 돼요? 두 번째 것도 얘를 제곱해서 음수가 될 순 없잖아. 그래서 얘도 q가 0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조건을 준 것뿐이야. 그러면 요 방법 이용해서 한번 얘도 풀어볼게. 그럼 x를 제곱했더니 q가 된대. 그러면 X는 Q의 제곱근이라는 거지? 그래요? 그래서 X는 뭐야? 뿔마 루트 Q. 요렇게 두 근을 구해주면 되는 거지? 얘는 뿔마로 한 번에 써줘도 돼요. 두 근을. 그럼 얘는 어떻게 구할까? 우리 이 안에 들어있는 x를 구하고 싶은 거지. X의 값이 근이잖아. 그러면 밖에서부터 차근차근 없애줘야 돼. 돼요? 그럼 이 제곱을 먼저 벗기고 마이너스 p를 이항해야지 x가 나오겠지? 제곱은 어떻게 벗겨? 제곱근의 성질 이용하면 되겠죠? 그럼 잘 봐. x-p를 제곱했더니 q가 된대. 그럼 x-p는 q의 제곱근이란 뜻이지. Q의 제곱근 뭐예요? 뿔마 루트 q예요. 여기까지 돼? 해주고 나는 x를 구하고 싶으니까 좌변에서 요 마이너스 p를 뭐 해? 이항해. 이항해서 우린 약속했어. 요 앞에다가 쓸 거예요. 뭐 뒤에 써도 괜찮지만 앞에다가 그냥 써주기로 했어. 그러면 좌변에 x만 남고 우변은 마이너스 p 이항했으니까 p 뿔마 루트 q 이렇게 두 근이 되겠지? 굳이 두 근을 나눠서 보자면 한 근은 p 플러스 루트 q인 거고 다른 한 근은 p 마이너스 루트 q 이렇게 두 근을 갖는 거죠. 서로 다른 두 근인 거야. 돼요? 그럼 이걸 외우지 말고 그냥 요 제곱근 성질 이용해서 제곱을 없애고 요 안에 들어있는 x 구하는 과정만 기억해주면 돼. 그럼 문제로 한번 풀어볼게요. 필수 문제. 필수 문제 5번. 제곱근을 이용해서 풀래. 얘들아, 제곱근 이용할 때는 우변이 0이 아니어도 돼. 인수분해 할 때만 0이면 돼요. 그러면 x를 제곱했더니 8이 된대. 그 말은 x는 8의 제곱근이라는 거지? 양변에 루트 씌워 제곱 없애고 우변엔 뿔마를 꼭 써야 돼, 얘들아. 뿔마 써줘야 돼. 얘는 x는 뿔마 루트 8이지. 근데 이대로 답 적으면 돼? 안 돼. 근호 밖으로 내보내야 돼요. 그럼 뭐예요? 뿔마 2 루트 2 이렇게 적어줘야 돼요. 배운 거 다 쓰는 거야, 앞에서. 2번 25 마이너스 9x제곱은 0. 얘는 사실 인수분해도 되지만 인수분해하지 말고 제곱근의 성질 이용해서 풀라고 했어요. 그러면 9x제곱 이항해서 왼쪽에 쓸게. 그럼 9x제곱은 25. 그 다음 얘들아 잘 봐. x제곱으로 바꾸려고 양변을 x제곱의 계수로 먼저 나눠. 그러면 x제곱은 9분의 25. 그럼 이 x는 9분의 25의 제곱근이지? X는 뿔마 루트 9분의 25. 근데 근호 밖으로 둘 다 나가지? 3분의 5. X는 뿔마 3분의 5. 3번. 얘는 어떻게 봐? 요거를 제곱하면 5니까 얘가 5의 제곱근인 거야. 그래서 제곱 없애고 x 플러스 3은 우변은 제곱근이니까 뿔마 써야 돼요. 그 다음 뭐해? X 구하고 싶은 거니까 x가 아닌 항은 이항해요. 그럼 x는 마이너스 3 뿔마 루트 5 이렇게 되는 거지? 얘 굳이 나눠 쓰자면 x가 한 근은 마이너스 3 플러스 루트 5, 또 다른 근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루트 5, 이렇게 무리수인 두 근을 갖는 거죠. 따로 쓰려면 얘들아 또는으로 써줘야 돼. 4번. 얘는 가장 먼저 뭐 해야 될까? 앞에 2가 곱해져 있잖아. 맞아? 이대로 루트 씌우면 루트 2가 생겨버리지. 그래서 양변을 얘로 먼저 나눠요. x제곱의 계수로 양변을 먼저 나눠. 그러면 x-1의 완전제곱은 9. 됐어? 그 다음 얘 구하고 싶은 거니까 9의 제곱근이 되겠죠? 그래서 x-1은 뿔마 루트 9니까 3인 거야. 이해돼? 그 다음 뭐해? 마이너스 1을 이항해서 x를 구해. 잘 봐요. x는 1 뿔마 3. 이대로 답 쓰면 돼? 안 돼. 얘는 유리수랑 무리수 계산할 수 없으니까 그대로 답이었고, 얘는요? 계산할 수 있지. x는 1 더하기 3이랑 1 빼기 3이잖아. 그럼 뭐야? 4 마이너스 2 나오지? 그럼 이제 최종 답. 해는 x는 4 또는 마이너스 2. 계산할 수 있을 땐 계산을 해줘야 돼. 알겠죠? 계산 못할 때만 그대로 쓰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뒤로 하나 넘겨봐. 110조. 얘는 제곱근을 이용하는 방법에서 이어지는 건데 완전 제곱식 이용하는 거야.
얘는요, 제곱근 이용하라고 해서 지금 좌변이 다 x의 제곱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줬지. 근데 이제 얘는 만들어주지 않는 거야. 그럼 우리가 좌변만 완전 제곱식으로 고쳐주면 돼요. 우변은 꼭 0이 아니어도 돼. 제곱근의 성질 이용할 거니까. 한번 해볼게. 어떤 문제인지. 필수 문제 6번. 완전 제곱식을 이용해서 풀래요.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2는 0. 얘들아, 가장 먼저 확인할 건 아까 우리 x의 계수에 뭐가 있을 때 나눠줬지. x제곱의 계수로. 얘도 2x제곱이라서 2로 나눴지. 그래서 항상 x제곱의 계수로 나눠서 1을 만들어야 돼. 그럼 얘는 1이니까 나눌 필요는 없겠네? 근데 우리는 좌변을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 거야. 그럼 봐봐. 여기까지는 그대로 두고 이 상수항 원래 있던 애는 완전 제곱식 안 되지. 그럼 얘는 그냥 이항해서 치워버려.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6x는 마이너스 2가 될 거예요. 그 다음 완전 제곱식이 되도록 하는 새로운 상수항을 추가해 줄 거야. 우리 어떻게 추가해? 앞에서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되기 위한 조건으로 봤지? 1차항의 계수에 뭐? 반의 제곱을 여기에 추가해주면 되는 거지? 그럼 얼마예요? 플러스 9가 되겠죠? 근데 얘 등식이니까 좌변에만 추가하면 돼? 안 돼. 좌변과 우변에 공평하게 똑같이 양변에 9를 더해주는 거야. 여기 봐, 칠판 봐. 그러면 얘 완전 제곱식 되지, 좌변. 뭘로 돼? x 마이너스 3의 완전 제곱 돼요? 는 우변 계산해. 7. 됐어? 어? 그러면 여기까지 이 식 바로 전 앞에서 풀었던 문제의 형태로 지금 바뀐 거지? 요 과정만 내가 추가하면 되는 거야. 뭘 확인해? x제곱의 계수를 1로 만들어야 돼. 알겠죠? 1로 먼저 만들고 그 다음 상수항은 우변으로 이항하는 거야. 맞아? 우변으로 이항하고 그 다음 완전 제곱식이 되도록 식이 되는 새로운 상수항을 완전 제곱식이 되게 하는 조건에 맞게 찾는 거죠. 얘를 어디다가? 양변에 더하는 거야. 왼쪽 오른쪽 골고루 더해주는 거예요. 얘들 공평하게. 이거 세 단계로 해주면 되는 거지. 그 다음엔 뭐 하면 돼? 얘랑 똑같이 풀어주면 되는 거죠? 양변을 제곱근의 성질 이용해서 제곱을 없애. 그럼 뭐야?
얘가 7의 제곱근인 거니까 x-3은 뿔마 루트 7이 될 거고요. 그 다음 뭐 해? 마이너스 3을 이항하면 x 구할 수 있는 거지? 그럼 x는 3 뿔마 루트 7 이렇게 하면 푼 거예요. 2차 방정식 풀기. 그 다음 2번. 얘도 이제 1, 2, 3단계 해볼게. 1번. x제곱의 계수를 1로 만들래? 얘 지금 x제곱의 계수 1이야? 아니지. 그럼 뭐예요? 3이죠? 양변을 뭘로 나눠? 3으로 나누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분의 1은 0 되는 거지? 해주고 우리 완전 제곱식 만들 때 여기까지만 쓴다 그랬죠? 그래서 상수항을 우변으로 이항해 얘를 넘겨버려. 새로 만들 거니까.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2x는 마이너스 3분의 1 되는 거야. 부호 바꿔야 돼. 그 다음 양변에 얼마 더해요? 얘 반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2의 반의 제곱 얼마? 1인 거지? 우변에도 1. 그럼 좌변에 있는 식이 x 마이너스 1의 완전 제곱이고 얘는 통분해서 계산해야겠지? 3분의 3이니까 3분의 2 돼요? 그 다음 양변을 루트 씌워가지고 제곱근의 성질 이용하는 거지. 그러면 x 마이너스 1은 뿔마 루트 3분의 2야 얘들아. 여기까지 돼? 근데 이거 뭐 해야 돼? 분모 유리화 해야겠지. 분모 분자에 루트 3 곱해요. 그러면 뿔마 3분의 루트 6이네? 돼요? 한번 쓸게. x 마이너스 1은 뿔마 3분의 루트 6. 분모 유리화 하는 거 배웠으니까 꼭 해줘야 돼. 그 다음에 뭐예요? 마이너스 1을 이항하면 되겠지? 맨 앞에 이항해주면 x는 1 뿔마 3분의 루트 6 이렇게 구해주면 돼요. 더 이상 계산 안 되니까 한 번에 쓰면 돼. 아니면 나는 얘는 통분해서 보기 좋게 쓰고 싶어요 하면 써도 돼요. 어떻게 써? 1, 1을 3분의 3으로 통분하는 거지? 그럼 봐봐. 3분의 3 뿔마 3분의 루트 6인 거잖아. 그럼 한 번에 3분의 3 뿔마 루트 6 요렇게 적어도 답이야. 근데 굳이 통분 안 해서 써도 돼. 그냥 요렇게 적어줘도 돼요. 그죠? 그럼 완전 제곱식으로 만드는 거 할 수 있겠지?
그럼 6-1번도 할 수 있죠. 근데 6-1번은 얘들아 해구하라고 안 했어. 완전제곱 꼴로 나타냈을 때 P랑 Q 구하라는 거예요. 야? 이거 해볼까? 여기까지만 하고 정리할게. 6-1번. 이 꼴로 나타냈을 때 P랑 Q의 값을 각각 구하래요. 1번. 얘는 상수항 우변으로 이항해줬으니까 요 사이에 상수항만 새로 만들어주면 되겠지. 요거 가지고 x의 계수의 반의 제곱 마이너스 2의 반의 제곱 1이죠. 얘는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은 2 플러스 1. 돼? 지금 요거 더해준 거야. 그럼 좌변은 x 마이너스 1의 완전 제곱이고요. 얘는 3이 되겠죠? X 구하는 거 아니야. 이 꼴로 만들라 그랬어. 그러면 이 꼴로 만든 거 맞지? 그 다음에 P 잘 봐야 돼. X 마이너스 P야. 그럼 P는 뭐예요? 그냥 1이 되겠지? Q는 3이 되는 거죠? P는 1, Q는 3. 얘는 요거 3단계 이거 해보면 되겠죠? 일단 뭐해? 상수항 옮기기 전에 x제곱의 계수부터 확인해야 되지. x제곱 계수가 2니까 2로 양변을 나눠요. 1로 만들어야 되니까. 그러면 x제곱 플러스 8x 마이너스 2분의 9는 0. 그 다음에 얘를 이항해. 그러면 x제곱 플러스 8x 상수항 자리 남겨주고 얘 이항하면 플러스 2분의 9 되겠죠? 상수항 얼마 필요해? 얘 반의 제곱. 그럼 4, 4, 16. 돼요? 좌변 인수분해 x 플러스 4의 완전 제곱은 얘 2분의 32지? 더하면 2분의 41이네? 됐어? 해주고 x 구하는 거 아니야. 이 꼴로 나타내래. 그럼 p는? 얘들아 마이너스 p 부호까지 봐. 마이너스 p가 플러스 4야. 그럼 p는 마이너스 4 되겠죠? 그 다음 q는 2분의 다시 1. 어? 나 어디서 틀렸는데?
약분할 때 2분의 8, 8 x제곱 더하기 4x 약분.
아, 여기 나 이거 약분 안 했구나. 그러면 여기가 4, 얘가 4. 그럼 상수항 다시 더해야 되네. 얼마 더해야 돼요? 반의 제곱이니까 4. 그럼 얘는 2분의 8이니까 2분의 17. 얘는 2. 그러면 P는 마이너스 2. 그리고 Q는 2분의 17. 맞나? 어. 되죠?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풀라고 하는 건 해를 구하는 거야, 얘들아. 그죠? 여기까지. 알림장 쓸게요.